女の子は頭ん中おしゃれとスイーツでいっぱいだもんな。
おしゃれとスイーツ大好きです。 <laughs> 오늘 이시하라 사토미 메이크업에 도전해보려고 하는데요. 얼굴은 전혀 아니지만 메이크업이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일본 미소녀 메이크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걸 쓸 수 있을까? <laughs> 우선 선크림부터 발라줄게요. 이렇게 목까지 꼼꼼하게. 그다음에 컨실러를 발라줄게요. 저는 선크림을 바르고 바로 컨실러를 바르는 편이거든요. 이건 잡티용, 이건 다크서클용으로 쓰고 있습니다. 제가 다크서클이 진짜 심한 편이라서 여기는 이중으로 해줘야 돼요. 눈 밑에는 연어색을 발라줍니다. 일단 아무것도 묻히지 않은 상태로 컨실러부터 경계를 풀어줍니다. 저는 컨실러로 잡티를 거의 다 가리고 쿠션은 되게 조금만 바르거든요. 그다음에 이제 커버가 덜 된 부분은 이 쿠션으로 조금 더 채워줍니다. 콧대 부분. 사토미 메이크업을 보면 얼굴에 광이 살짝 돌면서 레드 립을 바르는 메이크업이랑 얼굴도 되게 뽀송하게 하고 입은 누디하게 하고 블러셔도 뽀송하게 하는 메이크업이 있더라고요. 저는 뽀송뽀송 버전으로 해보려고 해서 파우더 처리도 해줄게요. 파우더는 캔메이크. 이렇게 눈썹 위쪽이랑 이 눈물고랑 있는 쪽이랑 팔자주름 있는 쪽 광대 살짝 눌러줄게요. 그리고 눈썹. 사토미 눈썹 보면 초반에는 조금 정리가 안 돼 있고 두껍거든요. 그리고 좀 비대칭이 있더라고요. 비대칭이 있는데도 그렇게 예쁘다니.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해줄 건데 베이스를 먼저 깔아줄게요. 약간 반짝반짝거리는 느낌이고 깔끔해집니다. 이게 쌍꺼풀이 있는 분들은 쌍꺼풀 라인에 약간 낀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양 조절을 잘 해서 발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쓸 거거든요. 제가 진짜 데일리 메이크업으로 매일 쓰고 있는 팔레트고 쓴 지도 좀 오래됐어요. 전 베이스는 제가 제일 많이 쓴 이 색상, 오피스 메이트라는 색상을 눈두덩이에 발라줍니다. 티가 많이 나진 않는데 이렇게 톤을 정리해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되게 눈 주변이 밝아질 수 있는 그런 색상이라서 엄청 자주 쓰고 있어요. 나중에 블러셔로 쓸 거긴 한데 요거 네이밍 플러피 파우더 블러쉬를 눈에도 살짝 발라줄게요. 눈 주변 색감이 벌써 뽀용해졌어. 살짝 펄이 들어가면 좋아서 이 색상도 써줄게요. 이거 되게 예쁘거든요. 얘는 코튼 메시지 색상입니다. 갑자기 해가 들어. 애교살 같은 경우에는 사실 프로타주 펜슬 피오니티 색상이 있는데 얘는 되게 밝은 색깔이에요. 근데 사토미 메이크업을 잘 보다 보면 브라운 계열로 눌러주는 메이크업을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얘는 쓰지 않는 걸로 하고 대신에 시어누드를 살짝 발라줄게요. 이렇게 해주고 예전에 톤그로당에서 샀던 팔레트 이 색상을 살짝 애교살에 발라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애교살 밑에 라인은 이렇게 얇은 브러쉬로 얘로 애교살 라인을 그려줄게요. 중간부터 해서 양쪽으로 이렇게 퍼지게 통통하게 애교살을 그려줍니다. 이 정도 색상을 여기 끝쪽에 좀 발라줄게요. 이렇게 섀도우는 끝입니다. 그리고 하이라이터를 발라줄 건데 얘도 역시나 캔메이크. 얘도 투쿨포스쿨 바이로댕 듀얼 컨투어 스틱. 여기 콧대 부분이랑 코 아랫부분만 칠해줄게요. 여기 코 아래쪽을 해주냐 안 해주냐가 차이가 꽤 크더라고요. 살짝 과한 것 같아도 핑거 퍼프로 두드려주면 괜찮아요. 아, 아이라인을 안 그렸구나. 일단 뷰러 먼저 한 다음에 아이라인 그려줄게요. 되게 뷰러를 바짝 찝더라고요. 저는 아이라인을 섀도우로 그리고 있어서 이걸 사용하거든요. 이런 납작한 브러쉬에다가 살짝 묻혀가지고 이렇게 꼬리부터. 뭔가 아이라인보다 속눈썹을 강조하는 메이크업이라서 저는 속눈썹이 많이 없어서 걱정이긴 하지만 최대한 마스카라를 많이 발라보는 걸로. 이렇게 그냥 깔끔하게 아이라인 그려줬고요. 마스카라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거울 보고 할게요. 진짜 두껍게 안 된다. 앞볼을 밝혀줍니다. 원래 저는 얼굴이 둥근형이라서 이렇게 사선으로 자주 바르긴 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여기 앞볼 부위. 얘가 색상이 굉장히 연하기 때문에 살짝 과한데 싶을 정도로 많이 올려줘야 돼요. 코도 블러셔 끝! 오히려 위쪽을 좀 플랫하게 해야 돼. 근데 잘 안 돼요. 제 입술산이 진짜 세가지고 여기라도. 립 제품은 요거 발라주겠습니다. 헤라 센슈얼 누드 글로스, 얘는 플러티예요. 란제리를 많이 쓰시는데 얘는 조금 더 뮤트 쿨에 가까운 색상이라서 전 얘를 쓰고 있답니다. 역시 얘가 치트키야. 메이크업은 이렇게 끝났고요. 머리하고 올게요. 제가 단발이어서 부스스한 긴 머리를 못하거든요. 최대한 비슷하게 한번 느낌 살려서 해보겠습니다. 고데기까지 했어요. 부시시하게. 요즘에 제가 새 클렌저를 좀 쓰고 있는데 이거거든요. 리유스올에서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한 2주 동안 써보니까 새 여드름이 안 올라오는 거예요. 제가 원래 여드름성 피부거든요. 마이크로바이옴 아크디포어 젤 클렌저입니다. 저는 젤 클렌저 스타일을 처음 써보거든요. 이렇게 보면 입자가 들어있는데 뭔가 필링되는 느낌도 들고 되게 매끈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게 비건 클렌저인데다가 성분이 좋아가지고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율피로 피지 제거를 먼저 하고 바실러스랑 당근잎 추출물로 열감을 좀 낮춰주는 효과가 있고 어성초랑 병풀 성분이 들어가서 진정 효과가 있더라고요. 지금 말씀드린 그 재료들이 다 국내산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좀 더 믿고 쓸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저자극 테스트를 통과해서 되게 순한 제품이고요. 이게 펌프 on off가 돼서 여행 갈 때도 챙겨가려고 합니다. 제가 얼굴 고민 중에 제일 큰 고민이 모공이랑 여드름이거든요. 뭔가 여드름을 짜거나 아니면 뭔가를 바르거나 더 추가해서 여드름을 없애려고만 했었는데 클렌저를 바꿀 생각을 지금까지 못했거든요. 근데 생각해보면 근본적으로 뭔가 피부에 남아있는 게 많아서 여드름이 더 유발되거나 악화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를 좀 꾸준히 써볼 것 같아요.